안녕하세요. 남현교회 1청년부와 권사회, 안수집사회, 미화팀과 사회사역팀을 담당하고 있는 김세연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청년부와 교육전임 그리고 문서홍보팀과 선교위원회를 담당하고 있는 이완희 목사입니다.
이번 교리로 만나는 하나님 강좌에서는 교리에 대해서 배울 것입니다. 교리라는 것은 성경 전체가 가르치고 있는 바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 답을 정리해 놓은 것이 바로 교리입니다. 예를 들자면 죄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습니까? 하는 질문들에 대해 성경이 가르치는 바를 정리해 놓은 것이 바로 교리입니다. 이번 평신도 성경학교 시간에는 52개의 문답으로 이루어진 뉴시티 교리 문답을 가지고 총 7주에 걸쳐 배울 것입니다.
성경에는 4권의 복음서가 있습니다. 그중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을 읽다 보면 비슷한 사건이 꽤 자주 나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각 사건이 등장하는 순서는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죠. 각 복음서를 기록한 저자가 나름의 시각과 의도대로 사건을 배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마가복음 산책에서는 7주 동안 저자 마가가 배열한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며 그 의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교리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을 정말 더 알고 싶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 하시는 분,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복음을 조금 더 포괄적이고 체계적으로 알아서 삶이 변화되고 싶은 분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먼저 4권의 복음서 중에서도 마가복음이 전달하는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고, 특별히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확장되는지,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는 원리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교회 1층 행정실에 비치된 신청서의 이름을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또 접수 마감이 9월 26일까지이니 기간 내에 서둘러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곧 만나 뵙겠습니다.
복의 노래를 부르러.